안녕하세요, 비비님들. 오늘 하루도 편안한 쉼 하셨습니까? 한번 웃어보실까요? 아재 개그입니다. 글씨가 작아서 제가 읽어드리면서 하겠습니다. 김정은이 서울에 못 오는 이유. 거리에는 총알택시가 너무 많아서. 골목마다 대포집이 너무 많다. 간판에는 부대찌개가 너무 많다. 술집에 가면 폭탄주가 있다. 무섭죠? 가정인 집집마다 핵가족이다. 그 다음에요. 우기는 데는 못 배기요. 갈매기살과 제비추리는 새의 살과 고기라고 우기는 놈. 갈매기살은 돼지고기인데요. 제비추리는 소고기고. 탑골공원과 파고다공원이 다르다고 우기는 사람. 놈. 엘에이와 나성은 다르다고 우기는 놈. 허, 이게 앞군요. 의학세를 새라고 우기는 놈. 그런 사람 있나요, 주위에? 그러나 이건 가벼운 생각을 한번 해 보심으로써 오늘 하루 지내시는데 조금이라도 좀 엔돌핀이 생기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썰렁하고 시시하지만 우리 체질에 맞는 유머였습니다. 한번 기억하셨다가 친구들 만나면 여기서 한번 하세요. 아주 쉬운 거예요. 의학세를 새라고 우기는 놈. 서울 안 가본 놈이 가본 것처럼 더 잘 아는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참 우리나라는 재밌어요. 유머가 참 많습니다. 오늘 이거 잘 써서 멋있는 친구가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튜브 기획 알아두면 좋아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도 유튜브 기획을 잘 못해서 지금 삼 개월이 지금 넘었습니다만 구독자를 보면 기가 막힙니다. 그러나 제가 공부한 내용을 초보 유튜브를 하시고 싶은 비비님들께 이런 말씀을 올려봅니다. 유튜브를 하는 그 기본적인 긍정적인 목표는 유튜브 조회수가 많아야 되고 구독자도 많아야 되잖아요. 근데 노출도 안 될 뿐더러 초보 유튜버들은 태평양에다가 돌멩이 하나 던진 것 같은 기분이라 할까요? 이렇게 뜻대로 안 됩니다. 그러나 유튜브 기획은요, 책에서 말하는 것은 이런 거예요. 보는 사람들, 시청자들에게 감정을 자극하는 영상. 그래서 그것이 흥미를 이끄는 영상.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니고 당연히 그래야 되겠죠. 감정을 자극하지 않으면 볼 사람도 없고 재미도 없거나 흥미도 없으면 그냥 나가버리겠죠. 이런 내용을 그 말씀드려요. 흥미를 이끄는 영상이 진짜 영상이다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 흥미가요, 긍정적인 흥미도 흥미일 수도 있고 부정적인 흥미도 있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어떤 걸 더 좋아할 것 같습니까? 긍정적인 흥미보다는요, 부정적인 것을 더 좋아한다고 나와 있어요. 부정적인 거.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막 그걸 만족감, 경외심, 분노, 슬픔 등으로 감정을 이끌어낼 수 있는 유튜브를 하셔야 된다. 유튜브 기획 단계에서 말씀드린 그렇죠. 그 흥미가 긍정적인 흥미일 수도 있고 부정적인 흥미도 있는데, 이 우리 유튜버들은 이런 감정을 통해서만 효과적인 유튜브 콘텐츠 기획을 해낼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저도 뭐 확실하게 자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리버리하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유튜브를 기획하시는 단계에서는 그 콘텐츠 내용이 일단은 시청자들에게 감정을 자극하는 영상, 흥미를 이끄는 영상을 해야 되겠다. 너무 딱딱하거나 또 별로 좋아하지 않는 내용을 가지고 주저리 주저리 하면은 사람들은 벌써 나가버리죠. 유튜브를 보는 그 시간이 뭐 어떤 분은 사 분 정도면 뭐 다 나간다고 그래요. 근데 보통 우리 비비님들이 하는 영상은 젊은 사람들하고는 좀 다르게 좀 길어도 차분차분하게 그 내용을 알고 살아온 경륜이나 앞으로 살아가야 할 그 자기 계획이나 그런 거에 공감을 얻는 내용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게임이나 뷰티나 먹방이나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이건. 그래서 비비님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놓친 흥미, 놓친 감정, 아, 지금, 옛, 지금 생각하니까 옛날 추억의 그런 참 그런 거 있었다. 그러나 지금 생각하니까 만족감도 들어가고 어떤 경외심도 있고 분노도 작용하고 슬픔도 있어서 그 다양한 감정을 이끌어낼 수 있는 유튜브. 그게 유튜브 기획이에요. 좀 이해되시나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비비님들. 오늘은 어느 날보다도 즐겁습니다. 그건 아마도요, 코로나가 완치에 가깝고 한국인들은 각 나라의 예외 입국자 대우를 받으며 기업을 살리기 위해서, 아니 한국 경제를 세계에 반석처럼 올려놓기 위해서 해외로 마구 출국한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 그러나 역시 일본만큼은 반대죠. 그놈들은요. 존경하는 비비님들, 오늘은 일본님들의 성질 좀 말해볼까 합니다. 요즘 일본 놈들, 놈이라고 할게 일본 놈들한테는 막 금방 욕이 나와요. 일본 놈들이 그 지랄 떠는 거 보시죠? 아베 마스크. 그게 뭐예요? 조그만 마스크 차고 다니잖아요. 그게 일본에서는 아베 마스크라고 한답니다. 지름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우리나라 건 이십 센티미터. 우리나라 건 쓰면 편하고 멋도 나고, 그런데 아베만 유독 침 튀기는 것만 막으면 되지 뭔 잔소리여 하면서 그 일부들만 쓴대요. 뉴스, 뉴스를 보시면 아베 마스크는 꼭 어린애들이 쓰는 마스크 쓰고 있잖아요. 국민들은요 큰 걸로 쓰는데 어제 이십이일 날이요, 아베는요 야스쿠니 신사에서 공물을 또 탁 바치면서 전범들을 또 영웅처럼 모시는 행사를 했잖아요. 세계가 반대하고 국민들도 많은 반대를 하는데 그 아베 주위 사람들 몇 사람, 일본 놈들이 변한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그들은요 한국을 한 단계 밑으로 보는 습성이 있어요. 그 전부터. 그래서 한국 코로나 방역 시스템을 한마디도 거기에 대해서 말하지 않잖아요. 백오십육 개국에서는 한국 방역 시스템이 이거라고 하는데도 아무 소리 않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난리를 났죠. 한국보다도 더 많은 사람이 막 나고 요새도 계속 몇백 명씩 늘어나고, 하여튼 일본 요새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또 신나는 뉴스가 있어요. 올림픽 일 년 연기 손해배상이요, 무려 삼조 사천억이랍니다. 어떤 채널은요, 크게 잡으면 칠조 원에 가깝다고 어떤 패널이 말하길래 속으로 아 참 고소하다 했죠. 그래서 오늘은요, 일본 놈들은 왜 칼을 좋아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칼은 결국 무엇인가를 베어야 하는 도구가 아닌가요? 우리 민족은 집에 풍경화나 아니면 도자기나 품격 있는 어떤 물건, 자기가 좋아하는 그 수석이나 좋은 표구 액자를 이렇게 딱 이렇게 걸어 놓잖아요. 그런데요, 일본 놈들은 좀 뼈대가 있고 산다는 놈들 집구석에 가보면 일본도 막 쭉 펴진 그 일본들을 딱 걸어놓고 보는 거예요. 바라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서 일, 지들 말로는 니폰또라고 하죠. 니폰또를 자랑스럽게 막 장식해 놓고 마음이 심란하고 그러면 그걸 앉아서 조용히 이렇게 닦으면서 마음을 가다듬는 풍습이 있답니다. 외놈들은요, 그 놈, 그 칼을 걸어놓고 명문가 행세를 한다니 참으로 알다가도 모르는 놈 아닙니까? 뭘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본 태생이 그런 걸. 그런 걸 고치겠습니까? 할복자살이라는 말 많죠. 참 뭐 의로운 자살행위라고 하죠. 자기 부대를 이끌고 가가지고 부대가 다 죽고 멸망하고 자기만 살아왔으면 뭐 히로부미인가 누구 앞에서 막 탁 배를 벗고서 막 칼로 딱 대고 죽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책임감 한번 의롭게 보이는데 그놈들은 우리나라 사람들보다도 더 독종스러운 면이 있는가 보죠. 그런 거 볼 때 그놈들의 그 피해는 그 악랄성이 배어있는 게 확실합니까? 확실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한국에서도 그, 그렇게 사용된 예가 있어요. 그 일본 그 칼에 대해서요. 독립운동가 이상재 선생이요, 온건 개화파 관리였던 박정양의 도움으로 신사유람단에 포함되어서 일본으로 건너갔, 건너갔을 때였습니다. 일본 관리가요, 메이지 유신의 그 성과와 자국의 부강을 막 과시하면서 소감을 묻자 이상재 선생이 이랬어요. 일본의 발달된 문물이 참으로 놀랍소이다. 헌데 성경에 보니 예수가 말하기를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하리라 했으니 성인인 예수가 틀리지 않았다면 군국주의의 그 폭주 일본은 망할 거예요. 뭐 그런 말을 했어요. 뭐 거기서 그렇게 직설적으로 말은 못했겠지만 그런 말을 했어요.
비비님들, 이제 우리가 일본을 넘어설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이라고 했어요. 분명히. 그때는 무역량이 일본을 앞서기 시작한다. 아, 어떻습니까? 기분 좋죠? 오늘 이 내용에 궁금하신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힘을 받아서 자꾸 일본을 압살시킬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찾아서 모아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한국의 힘찬 발걸음을 해서 함께 하자고요. 그리고 예외 입국자로 우리 모두 기업인들이 세계 만방으로 가가지고 경제를 일으키면서 우리나라 경제만 꽉 올려놔가지고 한국 사람은 정말 앉아서 백만 원씩 받아도 까딱없는 우리나라 예산이 되어지기를 고대합니다.